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뇨병과 관련해 네 편에 걸쳐서 살펴봅니다. 한양대병원 박정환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일 편에서는 당뇨병의 약물요법과 관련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당뇨병이라는 게 식습관이나 운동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약물치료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평생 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생각과 인터넷 등에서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한 당뇨병 약제를 복용하면 당뇨병 완치가 힘들거나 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네. 어. 네.
우리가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제이형 당뇨병입니다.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 인자 중에 대표적인 것이 비만, 특히 이제 복부 비만이 되는데요. 이러한 원인 때문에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많은 환자들이 식습-, 식습관 개선이나 운동을 통해 당뇨병을 치료하고자 합니다.
네.
사실 당뇨병을 치료하는 의사들도 이런 것에 관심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이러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을 치료하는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설명하는 대부분의 내용은 전 세계 많은 의사들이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연구한 결과들입니다.
네. 음.
당뇨병의 치료의 주된 목적이 이제 합병증 예방인데요. 당뇨병 환자들은 대부분 당뇨 합병증에 의해서 사망하거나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당뇨병 진단 초기에 적극적인 약, 약물 치료와 식습관 개선이나 운동을 통한 치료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에 대한 대규모 임상 연구가 있는데요.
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영국에서 제이형 당뇨병 환자 약 오천 명을 대상으로 시행한 연구에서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약물 치료를 받은 환자들과 그다음에 식생활 습관 개선이나 운동만으로 당뇨병을 치료받은 환자들을 비교했을 때 합병증 발생 위험이 상당히 적은 군이 약물 치료를 받은 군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가 약물 치료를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당뇨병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 제일형 당뇨병과 제이형 당뇨병 치료에 있어서도 약물 치료가 다르게 적용이 되나요?
예, 일형 당뇨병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돼서 인슐린을 전혀 만들지 못해서 생기는 당뇨병입니다.
네. 네.
따라서 평생 인슐린 치료가 이제 반드시 필요하고요. 일형 당뇨병 환자들은 몸에서 인슐린이 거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 외 다른 항당뇨병 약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고 인슐린 치료를 받지 않을 경우에 혈당이 급격히 상승되어서 고혈당에 의한 급성 합병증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에 비해 제이형 당뇨병은 췌장에서 인슐린은 분비되지만 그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이 감소되어서 생기는 당뇨병입니다.
음.
비만 등에 의해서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이 감소되는 인슐린 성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요.
네.
이형 당뇨병 환자들이 복용하는 경구약제는 이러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거나 췌장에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 이러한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하도록 하는 약제들입니다. 하지만 이형 당뇨병 환자들도 시간이 지나면 인슐린 분비 능력이 감소하게 되고 따라서 경구약제만으로는 혈당 조절이 힘들어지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경과된, 진단받은 지 오래된 이형 당뇨병 환자들은 나중에는 인슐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일형 당뇨병과 이형 당뇨병의 약물 치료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해주셨고, 어, 끝으로 오늘 당뇨병의 약물요법과 관련해 말씀 듣고 있는데요. 앞서 이제 초기 당뇨병 환자에게 약물 치료를 빠르게 할수록 호전되는 양상을 보였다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초기의 당뇨병 환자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께 가장 효과적인 약물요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많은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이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초기에 이제 처방받는 약물이 메트포르민이라는 약물이 되겠습니다.
네.
어, 대부분 흰색의 원형 혹은 타원형의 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일부 환자분들은 약물 크기가 너무 커서 복용하기가 힘들다라고 호소도 합니다.
음.
근데 이런 메트포르민은 많은 나라에서 제이형 당뇨병 초기 치료 약물로 권고가 되고 있고요. 메트포르민 자체가 처방된 지가 수십 년이 넘은 약물이어서 오심이나 복부 팽만감, 그 다음에 설사 등의 위장관 부작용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른 부작용이 없다는 것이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축적된 그 자료에 의해서 증명이 돼 있고, 저혈당이 거의 없고 가격이 매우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또한 당뇨병 환자들은 암의 발생 위험이 일반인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높아지게 되는데, 어, 근데 이제 메트포르민 자체가 일부 암의 예방이나 치료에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우리가 초기 당뇨병 환자들한테서 메트포르민은 꽤 매력적인 약물일 수 있습니다.
어. 네.
하지만 최근 한 이십 년 동안 새로운 이제 당뇨병 약제들이 많이 개발이 됐고, 이러한 약물 중에서도 메트포르민이 갖지 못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티아졸리딘디온이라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뇌졸중의 재발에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되어 있고요.
네.
최근에 이제 개발된 지엘피원 수용체 작용제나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같은 약물들은 심근경색증의 재발을 예방하고 체중을 감소시켜주는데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일부 국가에서는 당뇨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병에 맞추어서 이러한 약물을 당뇨병 진단 초기부터 사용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국가가 정한 보험 규정에는 아직은 그런 규정이 없기 때문에 메트포르민부터 사용해야 되는 게 현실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한양대병원 박정환 교수님과 함께 일 편으로 당뇨병의 약물요법과 관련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